자, 오늘은 아삭이 고추 물김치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재료는 배추, 알배기 배추 한 통 적은 걸로, 그리고 양념은 채소는 양파 하나, 파프리카 하나, 무, 무도 하나 정도는 갖고 있을 거예요. 왜냐면은 이따가 남은 걸로 물을 내야 되니까 국물. 그리고 아삭이 고추, 저는 가지고추라고 있어요. 아삭이 가지고추라고 열 개, 열 개, 파란 아삭이 고추 열 개, 다 해서 스무 개. 그리고 배를, 배를 반만 넣을 거예요. 반은 또 무랑 같이 갈아서 국물을 낼 거예요. 근데 비트, 비트 하나. 이렇게 해서 한번 배추를 한번 절여 볼게요. 자, 이제 배추를 썰어서 한번 절여 보도록 하겠습니다. 배추를 반을 딱 갈라서 이렇게 위에만 얘를 양념을 싸야 되니까 밑에 조금만 절일 거예요. 위에는 저기 뭐야 남으면 배추 국도 끓여도 되고, 위에로는 이게 몰아야 되니까 밑으로만 할 거예요. 씻어서 배추를 절여 보도록 할게요. 이렇게 씻어서 절여야 물이 몸에 타서 잘 절여진답니다. 자, 배추를 한번 절여 보도록 해볼게요. 이렇게 깔아서 소금을 이렇게 뿌리고 또 이렇게 깔고 소금을 또 뿌리고 여기다 이렇게 절이고 또 고추를 위에다 절일 거예요. 자, 고추는 살짝 절일 거예요. 이 끝을 잘라주고 고추를 손을 조심해야 될 거예요. 이렇게 끝에만 이렇게 끝까지 안 가고 여기서 여기까지만 남겨놓고 이렇게 씨가 별로 없어, 오이고추는. 여기는 터줘도 돼요. 이렇게 이렇게 여기다가 나중에 배추를 싸가지고 양념을 싸서 넣을 거예요. 똑같이 똑같이 끝에를 잘라주고 여기를 이렇게 해서 씨를 빼줍니다. 이렇게 손으로 이렇게 긁어서 씨만 빼면 돼요. 이렇게. 자, 고추를 소개를 다 이렇게 갈라서 완성을 했는데요. 이걸 살짝 절여 보도록 하겠습니다. 소금 이 정도 물에 이 정도 물에 고추가 잠길 정도로 소금을 두 수저만 넣을게요. 녹여서 녹여서 이렇게 잠길 정도로 살짝 절여서 한 삼십 분만 놔두세요. 다 안 잠기면 나중에 요렇게 한 번씩 물이, 소금물이 닿도록 이렇게 적셔주면 돼요. 음. 아삭이 고추에 들어갈 속을 재료를 한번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무, 무는 아삭이 고추가 스무 개니까 한 반에 반, 이게 반인데 반에 반만 쳐보도록 하겠습니다. 될 수 있으면 얇게, 얘가 여기를 속을 넣으려면 얘가 배가 좁으니까 될 수 있으면 얇게 쳐보도록 하겠습니다. 반 해야 되겠다. 반, 반만 넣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양파는 반, 하나에서 이거 하나에서 반만 넣을게요. 무하고 같이 섞을게요.
이걸 섞어서 소금을 한 수저만 넣고 이걸 절여 놓을게요. 살짝 이렇게 무채, 무치대기 이렇게 절여 놓을게요. 파프리카 하나인데 반만 넣을게요. 파프리카 엄청 큰 파프리카예요. 요새 파프리카 왜 이렇게 커? 그래서 반만 넣어보고 적으면 이따가 하나 더 반을 넣어볼게요. 이거 채를 치는 채. 다 이렇게 반을 넣어보고 썰어서 여기다 놔두고, 배 하나인데 이것도 반만 넣을게요. 자, 이제 국물 들어가는 육수를 빼보도록 한번 해보겠습니다. 오이꼬치에 들어가는 육수는 국물을 아까 배 반쪽 남았죠? 양파 반쪽 남았죠? 무 반 해서 이걸 토막을 내서 녹즙기에다 갈아 볼게요. 녹즙기, 녹즙기가 없, 없으신 분은 믹서기에 갈아서 체에다 꾹 눌러주면 돼요. 한번 썰어 보도록 할까요? 이걸 이렇게 막 다져가지고 그냥 막 다지면 돼요. 갈아주는 건 또 기계가 갈아주니까 그냥 이렇게 갈았어요. 아까 배는 껍질을 벗겼잖아요. 이 배 씨만 빼고 껍질째 그냥 같이 갈을 거예요. 깨끗이 씻었으니까. 모든 과일은 씻어서 식초에다 한번 담가야 좋습니다. 무는 많이 들어간다고 좋은 게 아니에요. 무는 요, 요 정도만 갈을게요. 여기에 또 무가 채가 들어갔으니까.
자, 생강 있죠? 생강을 저는 여기다 같이 갈을 거예요. 생강은 요 정도면 돼요. 많이 넣으면은 쓴맛이 나요. 자, 갈아보도록 할게요. 자, 아까 무채하고 양파하고 절여놓은 거 있잖아요. 이제 이렇게 딱 잘 절여졌어요. 물로 한번 씻어볼게요. 한 번만 헹궈 볼게요. 그냥 이렇게 한 번만. 자, 고추도 이렇게 날랑하니 잘 살짝 절여졌어요. 배추도 이렇게 이렇게 잘 절여지고 씻어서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다 한번 씻어 놓았기 때문에 한 번만 이렇게 씻으면 돼. 자, 이렇게 완성이 다 돼 있는데 이제 여기다가 고추에다가 속을 넣어 볼게요. 배추를 이렇게 절였잖아요. 절인 데다가 이게 고추에 맞춰서 배추가 넓으면 이게 반 자르고 이게 적으면은 적는 대로 몰면 돼요. 나는 여기다 물을 깔을게. 이렇게 물을 적당하게 들어가는 대로 적당하게 넣으면 돼요. 이렇게 넣고 난 두 개씩만 넣게요. 넣고 이걸 이렇게 모을게요. 김밥 물대기 이렇게 몹니다. 음, 이렇게 몰아. 몰아서 요 끝마무리를 안쪽으로 가게. 예, 예. 머리요 같이 이렇게 하는데 김밥 몰면은 끝무리가 있잖아요. 끝에 그걸 안쪽으로 이 바닥 쪽으로 가게 이렇게 해서 이렇게 이렇게 딱 넣어요. 넣고 여기다 이렇게 딱 이렇게 딱 넣으면은 똘똘똘똘 말아서 밑에 장면을 바닥에다 깔아줘요. 김밥 마냥. 그래야 이게 안 풀어져. 고추가 크면 큰 덩어리를 큰 데다 넣어주고, 배추가 적으면 고추를 적은 데다 넣어주고. 근데 너무 많이 몰면 안 돼. 적당히 몰아줘야 돼. 배추잎이 들어가서 익으면 참 맛있어.
아까 전에 배, 무, 양파, 생강 그거 갈았잖아요. 그 국물을 여기다 이렇게 부어볼게요. 그리고, 그리고 이거 매실청, 매실청 세 수저만 넣어볼게요. 세, 세 수저. 음, 맛술 셋, 맛술 셋. 이거 미림, 미림 세 수저만 넣을게요. 미림은 고추 약간 알싸하고 약간 고추가 익을 때 비리한 맛이 좀 나니까 미림을 좀 넣었어요. 젓갈, 멸치 액젓 세 수저만 넣을게요. 세 수저. 마늘 두 개만 넣을게요. 두 개만. 양념이 다 들어갔는데 여기다가 물을 잡을게요. 물을 한 컵, 생수를 넣어주세요. 두 컵, 세 개, 네 개. 네 개면 얘가 여기에 딱 잠길 수 있을 거예요. 이게 고추 스무 개 해서 간을 보도록 해볼게요. 아, 이렇게 했는데 좀 싱거운 것 같으면 소금을 두 개를 넣어볼게요. 꽃소금 두 개. 이걸 녹여보도록 할게요. 자, 이렇게 해서 한번 먹어보도록 해볼게요. 음, 간이 딱 좋네요. 그러면 마늘이 이렇게 하면은 많이 우러나요. 금방 우러나거든요. 다져놓은 거라. 그래서 마늘을 걸르기 위해서 물을 이렇게 채로 여기다 물을 이렇게 부어줄게요. 저는 이 마늘로 또 찌개에다 사용할 겁니다.
자, 이렇게 딱 잘 잠겼죠? 이렇게 이 정도 이렇게 잠겨, 잠겨서 지금 몇 시야? 음, 지금 세 시잖아요. 그러면은 밤에 아홉 시, 열 시 정도까지 놔뒀다가 김치냉장고에 넣어놓고 드시면 좋아요. 맛있어요. 이제 이거 완성이 다 됐는데요. 아삭이 고추 물김치를 만들었습니다. 여름도 다가오고 시원하게 한번 만들어 보세요. 구독, 알람, 좋아요 하고 눌러주세요.